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뉴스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고 이해찬 전 총리를 기리는 추모 사업 추진 여부가 관심사입니다. 세종 호수공원 일대 이해찬 동산을 조성하자는 제안을 시작으로 민주당과 지역사회를 중심으로 다양한 방안이 논의될 전망입니다. 세종시 아파트 청약 가점을 노리고 위장 전입 등 불법으로 당첨된 열한 명이 적발됐습니다. 세종경찰은 이들을 검찰에 송치하고 향후 단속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국민의힘이 인구 오십만 이상 대도시 기초단체장 공천을 중앙당이 맡도록 당규 개정을 추진하고 있는 가운데 천안시장 선거도 대상에 포함돼 경선에 미칠 영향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행정수도 세종의 산파 역할을 한 고 이해찬 전 총리를 기리기 위한 움직임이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당장 세종 호수공원 내 바람의 언덕에 추모 공간을 마련하자는 목소리가 나온 가운데 지역사회와 정치권을 중심으로 그 방식과 형태를 두고 다양한 논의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김우순 기자가 보도합니다.
행복도시가 한눈에 들어오는 세종 호수공원 내 바람의 언덕입니다. 자전거를 타고 앞서가는 고 노무현 전 대통령과 그 뒤를 따르는 열여섯 명의 시민들. 국가 균형 발전을 이끌어가는 세종시와 전국 열여섯 개 시도를 형상화한 사람 사는 세상 조형물입니다. 이곳은 세종시 건설의 씨앗을 뿌린 노 전 대통령의 철학을 기억하는 상징적 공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렇게 노무현 정신이 살아있는 이곳 바람의 언덕 일원에 세종시를 설계한 고 이해찬 전 총리를 기리는 일명 이해찬 동산을 조성하자는 제안이 나왔습니다. 노 전 대통령이 이천이 년 대선 공약으로 세종시란 국가적 과제를 던졌다면 이를 구체적인 정책과 제도로 설계해 끝까지 추진한 인물이 바로 이해찬 전 총리였기 때문입니다.
노무현 대통령님이 이제 공약을 이제 설계하신 분이나 다름이 없죠. 그래서 두 분의 우정만큼이나 이제 그 세종시에서는 기릴 필요가 있어서 두 분의 동산을 같이 노무현 동산 옆에 이해찬 동산을 만들면 어떨까 싶어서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론 시민들이 편안하게 찾을 수 있도록 조형물과 어록벤치 등을 갖춘 추모 공간을 만들자고 제안했습니다. 이러한 제안에서 나아가 민주당과 지역사회 중심으로 이 전 총리를 기리기 위한 논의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 구체적으로 정해진 건 없지만 노무현 재단과 같은 재단 형태 또는 위원회 형태의 기구를 만들어 추모 사업을 추진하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든 추모 사업은 준비가 돼야 된다.
일단 그 원칙에는 다 같이 공감을 했고, 그게 이제 기념관의 형태가 될지 아니면 도서관의 형태가 될지 그런 방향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정해진 건 없습니다. 그 설명절에 이제 의원님들이 몇 분이 내려오시고 하니까 그때 아마 좀 그런 방안에 대해서 상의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행정수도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 세종시, 그 탄생에 담긴 가치와 철학을 계승하기 위한 새로운 공간이 마련될지 주목됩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국민의힘이 인구 오십만 이상 대도시 기초단체장 공천을 중앙당이 직접 맡도록 당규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개정안에 따르면 인구 칠십만 명인 천안시장 선거도 중앙당 공천 대상에 포함됩니다. 기존에는 기초단체장의 경우 각 시도당이 공천을 관리해왔습니다. 한편 당내 소장파 의원 모임인 대안과 미래는 민주주의와 지방 분권 시대에 역행한다며 반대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세종시당 공직선거 후보자 추천관리위원회가 육삼 지방선거의 후보자 공천심사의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 회의 운영 경과를 정례적으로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봉정현 위원장이 이끄는 공관위는 일 차 회의를 열어 공천 과정에 대한 불필요한 오해를 줄이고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앞으로 회의 결과를 서면 브리핑 형태로 정리해 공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공관위는 다음 회의를 통해 구체적인 후보자 공모 방법과 심사 기준 등을 확정할 예정입니다. 아파트 청약 가점을 챙기기 위해 실제 거주하지도 않는 세종시로 위장 전입해 청약에 당첨된 시민이 경찰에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세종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는 이처럼 부정한 방법으로 청약에 당첨된 열한 명을 주택법 위반 등으로 검거해 검찰에 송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세종시 오 다시 일 생활권 아파트 당첨을 위해 빈집이나 공장으로 주소만 옮기거나 부양하지도 않는 노부모를 세대원으로 등록해 가점을 조작했습니다. 경찰은 올해 세종에서 사천여 가구 분양이 예정된 만큼 부동산 시장 교란 행위에 대한 강도 높은 수사를 이어갈 방침입니다. 충청남도가 저출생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삼백이십육억 원 규모의 풀케어 돌봄 정책 플러스를 본격 추진합니다. 먼저 임신 출산 지원을 위해 나이와 소득 제한 없이 난임 시술비를 지원하고 삼십오 세 이상 임산부에게 의료비를 새롭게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소상공인을 위해서는 출산 시 대체 인력 인건비와 아이 돌봄 서비스를 지원하며 보육 현장에는 이십사 시간 어린이집과 마을 돌봄터를 확대해 틈새 돌봄을 메울 계획입니다. 또한 주 사 일 출근과 네 시 퇴근을 결합한 사 플러스 사 제도를 활성화해 도내 어디서나 아이가 환영받는 육아 친화 문화를 확산시킬 방침입니다.
아산시가 경기 침체로 어려움을 겪는 택시업계 경영 부담을 덜기 위해 카드 결제 수수료와 단말기 통신료 비용을 대폭 확대합니다. 시는 충남도와 협의를 통해 지난해보다 두 배 이상 늘어난 도비 일억 이천사백만 원을 확보했고 여기에 시비 약 이억 구천만 원을 추가 경정 예산으로 편성할 계획입니다. 예산이 확정되면 올해 택시업계 지원 규모는 사억 원을 넘을 전망입니다. 다가오는 설명절 앞두고 요즘 미리 장 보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주로 어디를 찾아가시나요? 전통시장에서는 최대 이만 원까지 돌려주는 정부 환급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서주원 기자입니다.
매서웠던 추위도 지나간 날씨, 설 명절을 앞두고 벌써부터 전통시장은 시민들로 북적입니다. 특히 이번 명절에는 전통시장에서 장보기가 더 즐겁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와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가 진행하는 농축산물 할인 지원 환급 행사 때문입니다.
이거 지금 삼만 오천육백 원 하셨네요.
네네.
이렇게 하시면은 만 원 환급 받으실 수 있겠어요.
네.
네. 사무실 위치 어디신지 아신가요?
아, 네네네.
네네네. 거기 본인 신분증 지참하셔가지고 지하 일 층 내려가시면 됩니다.
네네.
환급액은 일 인당 구매액이 삼만 사천 원 이상이면 만 원, 육만 칠천 원 이상이면 최대 이만 원. 누구나 본인 확인만 되면 각 시장에 마련된 환급 부스에서 온누리 상품권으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상인도 어쨌거나 장사가 좀 되니까 좋고 우리 시민도 벌써 이만 원을 혜택 보잖아요. 그러니까 서로가 좋은 거예요. 이게 정부에서 조금 이게 도와주는 거야.
덕분에 상인들도 모처럼 활기를 찾았습니다. 장사에 도움이 된다는 걸 몸소 느낍니다.
매출이 많이 오르죠. 아무래도 저도 여기 해당 품목에 해당하는 장사하는 사람으로서 저도 그렇지만 또 여기 해당이 안 되는 사람도 일단은 이 행사에 참여함으로써 고객들이 많이 시장에 유입이 된다는 거죠.
이번 환급 행사는 오는 십사 일까지 전국 이백 개 전통시장에서 이어집니다. 수입산이 아닌 국내산 농축산물을 취급하는 점포만 환급 가능합니다.
구매 금액에 있어서 최대 일 인당 이만 원까지 온누리 상품권으로 환급을 해드립니다. 그럼 그거 갖고 또 장을 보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설명절 맞이해서 정부에서 준비한 것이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가 조사한 결과 올해 역시 설 차례상 차림 비용은 전통시장이 더 저렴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십팔만 오천삼백십삼 원으로 대형 유통업체보다 십팔 점 칠 퍼센트 더 낮았습니다. Btv 뉴스 서주원입니다.
천안과 아산, 세종시가 설 연휴 기간 귀성객과 시민의 주차 편의를 위해 공영주차장을 무료로 운영합니다. 천안도시공사는 십오일부터 십팔일까지 나흘간 불당동과 신부동, 두정역 등 주요 공영주차장 십여 곳의 요금을 받지 않습니다. 아산시 시설관리공단도 십삼일부터 십팔일까지 공영주차장의 이용요금을 면제합니다. 다만 온양온천역 공영주차장은 풍물 오일장 운영 관계로 십오일부터 십팔일까지로 무료 이용기간이 제한됩니다. 세종시 시설관리공단은 십육일부터 십팔일까지 사흘간 세종전통시장과 세종대평시장, 비알티 환승센터, 아름보람 반곡동 등 열여덟 개 공영주차장을 무료 운영합니다. 각 지자체는 연휴 기간 현장 관리 인력을 배치해 안전하고 쾌적한 주차 환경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세종 충남대병원이 오는 십사일부터 시작되는 설 연휴 닷새 동안 성인과 소아 응급실을 모두 이십사 시간 정상 운영합니다. 병원 측은 의료진 부족으로 한때 축소됐던 진료체계가 전문의 충원으로 완전히 정상화됨에 따라 이번 명절에는 비상진료에 차질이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어린 자녀를 둔 부모들의 걱정이 컸던 소아 전문 응급의료센터 역시 심야 시간 제한 없이 이십사 시간 운영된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구월 천안에서 열리는 K컬처 박람회 핵심 공연인 K뮤직 스페셜 live와 관련해 한국관광공사가 실시한 공모사업에 선정돼 국비 이억 원을 확보했다고 천안시가 밝혔습니다. K뮤직 스페셜 live는 개막 콘서트를 시작으로 라디오 공개방송과 K드라마 오에스티 공연 등 다채로운 한류 콘텐츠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천안시는 이번 공모 선정으로 천안 지역의 관광 경쟁력을 높이고 외국인 관광객 유치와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축제는 오는 구월 이일부터 나흘 동안 독립기념관에서 열리며 십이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됩니다. 천안시와 천안시 복지재단, 충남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함께 진행한 희망 이천이십육 나눔 캠페인이 목표액을 넘겨 이십억 천만 원을 모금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지난해 십이월부터 지난달 말까지 두 달간 진행됐으며 현금 십억 삼천만 원과 현물 구억 팔천만 원이 모였습니다. 이는 최근 삼 년간 이어졌던 모금의 감소세를 멈추고 반등한 결과입니다. 천안시는 이번 성과를 지속가능한 복지지원 체계 구축의 계기로 삼고 나눔 문화 확산을 위한 노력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제구 대 세종소방본부장에 김용수 소방준감이 취임하고 본격적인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김 신임 본부장은 천구백구십이 년 소방사로 입문해 진주 소방서장과 소방청 대응총괄과장 등 중앙과 지방의 요직을 두루 거친 현장과 정책 전문가로 꼽힙니다. 김 본부장은 취임사에서 재난 앞에서는 겸손하되 현장에서는 단호하고 신속하게 대응해 시민이 안심하는 안전 선도도시 세종을 만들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Btv 뉴스는 아래 큐알과 유알엘을 통해 지역 채널 뉴스 홈페이지에서도 시청이 가능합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상으로 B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하나 되어 웃지. 채널 비티비. 웃음이 있는 모든 순간들 하나로 있는 우리 이야기, 웃음이 있다.